아니, 근데 이거는 여기는 뭐가 문제야 지금. 잠깐만 어디 봅시다. 빨간색 어, 원반을 보라고? 빨간색 빨, 노, 파, 노, 빨? 다시 보자. 나 지금 내가 붕어 기억이라고 해서 빨, 어, 잘 쓰셨어. 빨, 노, 노, 파, 노, 빠는 좀 <laughs> 빨, 노, 노, 파, 노, 빨, 덜컹! 금속 막대를 얻었다. 이걸로 이제 나는 아오니와 싸울 수 있겠지. 음, 음, 잠깐만, 이건 엄마가 합친다. 절컹! 열쇠가 되었다. 숨겨진 문 열쇠를 얻었다. 열쇠를 연성했다. 어, 됐어. 좋아. 사다리가 있어. 여기로부터 바깥에 나갈 수 있을 것 같네. 빨리 타쿠를 데려오자. 타쿠. 타쿠 타쿠. 키무 타쿠. 타쿠 타쿠. 타쿠로. 정말이야, 히로시. 타쿠로가 동료가 되었다. 아, 잠시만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 금방 오겠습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왔습니다. 기다려줬구만. 갑시다. 자, 타쿠로. 내가 너를 위해서 탈출길을 준비해놨어. 야, 씨발. 야, 씨발. 으아! 으아! 타쿠로! 타쿠로! 야, 잠깐만. 나 좆된 것 같아, 지금. 타쿠로! 야, 벌써 먹고 왔어? 이런 미친. 사다리를 맛있게 먹었어. 야, 이, 쟤는 뭔 사다리를, 사다리를 그렇게 맛있게 먹어? 뒷문 열쇠를 얻었다. 야, 이 미친. 뭔 사다리를 그렇게 맛있게 먹어? 잠깐만, 여기 아니야. 뒷문이 어디지? 뒷문은 어느 쪽으로 하는 거지? 비가 내리고 있네. 어, 비가 내리고 있어. 여기는 필요 없잖아, 이제. 여기는 올, 올 필요 없죠? 내가 여기 왜 왔지? 뭐요? 타쿠로가 맛있겠, 맛있겠다고요? 타쿠로가 맛있겠다고? 세상에. 아, 거기. 뒷문 거기 어디였지? 아, 여긴가? 여기 쪽이다. 뒷문 열쇠를 사용했다. <clears throat> 야, 벌써 바깥이야? 야, 여기는 무슨 이렇게 돼 있냐? 아니, 이런.
어, 별로 여기는 얻을 거 없네. 뭐야? 나 이런 데는 아오오니 동영상 같은 거 보면서 처음 보는데? 이런 데도 있었어? 지금까지? 구멍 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내려가는 건 위험하겠네. 갑자기 성스러워졌어, 분위기가. 오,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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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stop lurker, stop, stop lurker, stop, stop, stop lurker, stop lurker! 야, 야, 뭐야, 끝났어. 야, 야, 저기, 야, stop lurker 봐라. 야, 몇 마리야, stop lurker가. 야, 뛰어내려. 뛰어내려. 야, 쟤도 뛰어내렸어, 미친. 쟤도 뛰어내렸어. 어, stop lurker랑, 어, <laughs> 진짜, 미치겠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잠깐만, 저기 뭔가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주사위가 하나가 없구만. 저기 빨간색은 뭐야? 이건 뭐야? 웬 버섯같이 생겼는데? 다른 방을 좀 가봅시다. 이 층에 다른 방을 좀 가보자. 잠겨있어. 허허. 이런 개구장이. 이런 개구장이. 아오니는 개구장이. 세이브 좀 하자. 야, 여기 못 보냐, 왜? 걔가 어디서 나왔지? 여기, 잠깐만. 여기서 내가 도망쳐서 밑으로 내려갔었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덜컹하고 나왔잖아. 여기서 덜컹하고 나오지 않았었어, 방금 전에? 접시 파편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아니, 걔 어디서 나왔었지? 잠깐만, 나 지금 기억이 안 나. 걔 어디서 나왔었어? 아, 낙서?
여기구만. 즈응! 야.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러지 마. 지금 들어왔어. 나갔다. 이런 씨팔? 이런 아오니 개구장이. 이런 개구장이 같으니. 이런 개구장이? 완전 개구장이? 됐어. 주사위, 떨껑. 됐어. 기억해냅시다. 이었다 잠깐 채팅창에 좀 쓰자. 아, 오, 오. 야, 이거 방향이 이게 아닌데? 오가 아닌데? 계속 다 오잖아. 오, 다 오잖아. 아, 그래, 순서대로 생각합시다. 우리 주, 그 시계 방향으로 생각해서 삼, 구, 칠, 삼, 구, 칠, 삼, 구, 칠십, 삼, 구, 칠십, 삼, 구, 칠십오. 아, 사진 찍어. 카메라 찍어. 헷갈려. 됐어. 네. 야. 어허. 잠깐만. 방향이 여기가 먼저가 아니야. 세이브 먼저 하자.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 여기 위에, 그 다음에 밑에. 됐어. 열려라 참깨! 진짜 열렸다.
야, 소리가 방금 전에 좀 심상치가 않았는데? 이런 데가 있었냐? 나 이런 데 완전 처음 보는데? 이건 또 이렇게 찢어져 있네? 어? 푸른 조각을 얻었다. 뭔가 열리지 않아. 이런? 어디 뭔가, 아니 지금 열리지가 않는다니까? 문이 잠겼어. 이거 뭐야? 드럭! 줄사다리를 얻었다. 여기 촛불 어딨냐? 또 왜 이렇게 어둡냐? 여기 파워가 어딨어? 여기 있다. 안 열리네? 잠겨있고. 여기였죠. 위치가 여기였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야, 진짜. 이런 젠장. 다시, 다시 갑시다. 여기 먼저 촛불. 온 김에 여기 촛불 켜고, 거기서 나타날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정말. 거의 여기서 갑자기 활짝, 활짝 하고 나타나긴 난 상상도 못했어. 지금 또 안 나오네. 야, 아, 아, 이런 미친. 나 사다리 있지, 지금? 사다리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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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네. 야, 길도 없는데, 여기. 어떡하냐? 야, 야, 길도 없어, 길도 없어. 어떡하냐, 여기? 길이 없는데?
예, 무조건 나오는 것 같은데 길이 없는데? 여기 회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회피, 회피할 것을 좀 찾아봅시다. 여기 안 열리지? 여기도 안 열린단 말이야. 여기도, 여긴 잠겼어. 그럼 여기는 회피를 하면 안 돼. 그러면 유일하게 회피할 수 있는 데가 여기야, 여기. 이 방에서 이거 촛대 하나 가지고 좀 회피를 해야 한다는 소리야. 고, 고감도 컨트롤을, 고감도 컨트롤을 요구하는, 봅시다. 됐어, 됐어. 여기까지 순조로워. 여기까지 순조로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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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의자! 의자! 아, 봤나요? 아, 봤어? 고감도 컨트롤. 됐어. 열리고, 올라가. 여기 없었지? 어, 여기다가 이걸 채워넣을 수 있나, 지금? 이거 나중에 다 채워야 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그림을 다 찾아서. 이제 갈 데가 또 없잖아, 여기. 여기 은근히 좁은데? 넣는 거 아니었어요? 의자! 안 돼. 여기도 잠겼어! 여기도 잠겼어! 에라이. 다른 그림을 본 적이 없는데? 그림 같은 걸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추가로? 양호실? 방금 전에 그 침대 있는 데가 양호실 아니었어? 이렇게 있어요, 지금. 푸른 조각 하나 있어. 나머지는 그대로고. 양호실 가서 뭐 모양을 봐야 된다고? 여기가 양호실이잖아. 어, 아하, 오호라! 오호라! 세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어우, 귀 아파.
근데 비밀번호가 없, 넣을 때를 못 봤는데 지금 비밀번호가 어디서 필요해요? 나 비밀번호 넣을 때 못 봤는데? 어디 비밀번호 있었어? 어디 보자. 참 뒤져봅시다. 여기 아니야. 여긴 아니야. 이쪽에도 길이 있던가? 어, 길 없어. 이런 미친. 뿅! 다시 내려가 보자. 밖에는 없나? 아니다. 밖에 말고. 아, 왜 또 올라가? 지하에서 오른쪽에 길이 있다고요? 내가 지금 그러면은 야야야야야야야. 어, 어, 야, 잠깐만. 나 또, 나 또 조니 뎁? 어, 갔다. 뿅! 여기 오른쪽에 길이 있어? 오호라. 오호라. 의미가 없었다. 여기 끼우면은 열리지 않을까? 철컹. 열리는 소리가 안 났어. 여기는 맨 마지막에 이거 다 얻고 나서 그러고서 가는 것 같아. 아, 이게 여긴 아직 아니야. 이 왼쪽에도 있나 혹시 그러면? 없어. 그럼 혹시 이쪽? 은 개불?
잠깐만. 아, 쓸데없이 왜 이렇게. 아, 잠깐만, 비밀번호를 어디다 쓰는 게 있었지? 삼공사. 잠깐만, 내가 비밀번호를 지금 안 쓴 데가 저기 본관에 있었던 것 같은데? 본관 쪽에 하나 내가 비밀번호를 안 쓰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거기까지, 거기까지 가기엔 너무 멀지 않아요? 여기? 너무 멀지 않아? 여기까지 가는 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니야. 아, 어디 보자. 여기 아니야. 아, 망각의 대포 들어간다. 지금 내가 알던 아오오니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혼돈의 연속이다. 카오스 상태다. 혼돈의 카오스. 여기 아니야. 여기도 아닌데? 아, 완전 혼돈의 카오스다. 여기도 아니고. 아, 여기 아니야. 근데 그 줄바다리, 줄 사다리 이거 딱 쓰면 되잖아. 아, 이거 못 쓰는구나. 못 쓰지? 맞아. 깜빡했네. 내가 키가 안 닿는 거지? 네, 알겠습니다. 미치겠네. 아홉 시에 뭐 밥 먹는 것도 상관없죠. 그렇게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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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잘, 잘 됐어. 동상? 동상이요? 이건 안 밀리고. 동상이 어딨어요? 이거? 아, 이거 동상이 아니잖아.